어, 역대하 이십칠 장은 어, 요담에 관한 기록입니다. 아, 요담은 웃시야의 뒤를 이어서 이십오 세의 왕위에 올라서 십육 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담에 대한 평가는 음, 그의 아버지 웃시야와 같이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지만 그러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죠. 어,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요담이 통치했던 시기의 치적들에 관해서 어, 소개를 하는데, 우선 요담은 어, 성전을 비롯한 여러 성읍들을 보수하거나 신축했습니다. 아마 아버지 때로부터 시작되었던 일을 계속 진행한 것으로 어, 보여요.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가 나병으로 인하여서 격리되어 있던 시기에 요담이 어, 왕위에 올랐는데 그 겹치는 몇 년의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담은 어, 마찬가지로 어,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계속 어, 나라의 어떤 국경을 확장시켜 나가는데 암몬 자손과의 어떤 전쟁을 벌여서 그들을 굴복시켜서 어, 유대의 어, 지경을 계속 넓혀가고 있죠. 어, 요담이 다스리는 남유다는 어, 그렇게 점점 더 강성해집니다. 근데 강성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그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역대기 기자는 평가하고 있죠. 요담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위에 올랐다는 기록으로 역대하 이십칠 장은 마쳐지게 됩니다. 어, 우리는 뭐 긍정적인 평가보다도 아무래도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 측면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요담 개인의 잘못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그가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요담이 아니라 공동체의 잘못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것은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신앙이 요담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의 뜻에 맞춰 어, 바른 길을 걸으려고 애쓰는 모습이 요담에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지 않았다, 혹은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꿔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는 왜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음, 구체적으로 역대기 기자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유추해 볼 수밖에 없는데, 어, 성전에 들어가지 못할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시죠. 어, 아마도 그의 아버지가 너무나 어, 깊숙이 성전에 들어가서 어, 그곳으로부터 병을 얻었기 때문에 그게 어, 그 아들이었던 요담에게는 나름대로 하나의 트라우마가 되어져서 성전을 멀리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어, 또 다른 가능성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 이후에 어, 백성들의 부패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열왕기 기록에 따르면 산당이 제거되지 않았고 백성들은 여전히 이 산당을 이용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그러면 백성들의 부패란 결국은 이 산당에서 어, 제사를 드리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요담이 두려워했던 것은 성전에서 발병한 아버지의 나병을 나병이 자신에게도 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두려워한 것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이처럼 백성들이 행하고 있었던 그 분위기 속에서 백성들의 눈치를 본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어, 또 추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당시 백성들은 요담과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어, 요담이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는 것을 싫어했고, 요담은 이러한 백성의 눈치를 보는 상황일지 모른다는 가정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유는 무엇인지 가운데 아쉬운 것은 신앙적인 측면에서 어, 백성들의 눈치를 보았던 요담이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성실했지만 공동체의 영적인 지도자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왕으로서의 역할은 충실히 감당했는지 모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신 그 영적인 리더로서의 어떤 역할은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왕이 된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개인의 신앙생활을 잘 해나갑니다. 그러나 그 신앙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주춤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직장이나 가정이나 혹은 친구들 혹은 지인들과의 만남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공동체의 선교자적 사명을 받고 파송됐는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요담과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역대하 이십칠 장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아쉬움을 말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여지를 보여, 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영적 리더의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개인의 신앙에 근거한 삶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의 중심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며 어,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삶에 대한 이후의 평가에서 요담과 같은 아쉬움을 남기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묵상해 본다면 하나님은 남유다의 샬롬을 허락하셨고 국제적 정세에서 우위를 차지하도록 이끌어가는 것을 계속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들 아, 남유다 백성들의 모든 신앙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니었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안정이 되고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고 해서 나의 신앙이 긍정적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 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속한 공동체적 삶이 긍정적이라고 해서 우리의 신앙이 전부 건강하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임한 샬롬의 상황으로 나의 신앙을 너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필요도 오늘 역대하 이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는 마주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온전함을 회복할 수 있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왕과 백성의 신앙의 색이 다를 때 하나님이 백성에게 진노하시기보다는 왕에게 복을 주셔서 그 나라를 강성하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은요, 왕인 요담에게 힘을 실어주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왕과 백성이 어, 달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왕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어, 왕이 섬기는 신과 백성이 섬기는 신의 갈등 사이에서 왕이 섬기는 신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방식으로 이 상황을 이끌어 가셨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왕의 편이 되어주심으로 백성들이 왕의 옳음을 좇아 그의 신앙을 따르도록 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와 내가 속한 공동체의 신앙이 신앙의 색깔이 다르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담에게 허락하신 형통함을 주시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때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심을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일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복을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공동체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행하는 것에 나는 어떻게 쓰임을 받을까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고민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